40대 남성이라면 한 번쯤 고민해봤을 시계 브랜드. 품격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는 40대들이 가장 선호하는 시계 top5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5위는 세이코. 실용성과 신뢰의 상징. 합리적인 가격의 성능까지. 4위는 오리스. 스위스 감성 기계식 매력. 가성비 넘치는 클래식 스포츠 시계. 3위는 태그호이어. 젊고 활동적인 40대를 위한 선택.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2위는 오메가. 신뢰와 품격의 상징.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함께하는 시계. 1위는 롤렉스입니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워치의 정점. 40대 남성의 드림 워치. 당신의 손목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나요? 시계는 시간을 넘어 삶의 스타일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멋진 시간 함께하세요.